주식, 부동산 폭등. 거품 꺼지면 이 차 충격 온다 경고. 지난해 삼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팬데믹으로 번지자 각국은 기준금리를 제로 수준으로 낮추고 대규모 자금을 방출했다. 경제가 급속도로 가라앉는 것을 막기 위한 어쩔 수 없는 조치였다. 하지만 그 여파로 주식과 부동산 등 자산 가격이 치솟는 부작용이 발생했다. 자산시장은 초호황인 반면 실물 경제는 여전히 차가운 괴리 현상이 새해 들어서도 이어지고 있다. 일각에선 코로나십구가 주춤해지고 각국 중앙은행이 유동성을 회수하면 자산 거품이 꺼져 이 차 충격이 발생할 가능성도 제기하고 있다. 유동성 홍수. 미 사천이백조 원 늘어. 한국경제신문이 국제통화기금과 주요국 중앙은행의 통계를 분석한 결과 지난해 미국, 유로존, 일본, 한국 등에서 광의의 통화량은 칠천삼백오십조 원 증가했다. 역대 최대 규모다. 엠투는 현금과 요구불예금, 수시입출금식 예금, 이 년 미만 정기예적금 등 단기 금융상품을 포함한 넓은 의미의 통화지표를 가리킨다. 코로나십구 충격에 대응해 각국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사상 최저치로 내리는 동시에 시중에서 채권을 사들이는 방식으로 유동성을 쏟아낸 결과다. 한국의 지난해 말 엠투는 삼천백구십구조 팔천삼백오십칠억 원으로 이천십구 년 말보다 이백팔십육조 이천이백육십일억 원 늘었다. 증가폭 기준으로 통계를 작성한 천구백육십 년 후 최대치다. 한국은행이 지난해 삼월 기준금리를 연 일 점 이오 퍼센트에서 오월 사상 최저인 연 영 점 오공 퍼센트로 내린 영향이다. 지난해 삼월부터 국고채를 사들이는 등 칠십구조 원을 시중에 공급한 것도 영향을 미쳤다. 미국은 지난해 삼월 연 일 점 오공에서 일 점 칠오 퍼센트였던 기준금리를 두 차례 인하해 연 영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로 낮췄다. 동시에 양적 완화를 시행해 아홉 개의 유동성 매입 기구를 세워 국고채 등을 사들여 시중에 달러를 공급했다. 미국 엠투는 지난해 말 십구조 이천팔백구십팔억 달러로 전년 말보다 이십사 점 구 퍼센트 늘었다. 이천십육 년 삼월부터 제로금리를 유지하고 있는 유로존은 코로나십구 직후 양적 완화로 대응했다. 지난해 삼월부터 자산 매입 프로그램으로 일조 삼천오백억 유로를 시중에 공급한 결과 엠투는 지난해 말 십사조 사천구백이십억 유로로 전년 말보다 십일 점 오 퍼센트 불었다. 일본의 지난해 엠투 증가 규모는 팔십이조 천억 엔으로 집계됐다. 과열된 증시, 급냉한 경기, 홍수처럼 불어난 유동성은 자산시장으로만 흘러들고 있다. 유동성 장세를 바탕으로 세계 각국 증시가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우는 중이다. 미국 나스닥 지수는 지난해에만 사십삼 점 육 퍼센트 뛰었다. 테슬라, 엔비디아, 애플 등 기술주는 지난해 폭등했다. 지난해 한국 코스피 지수는 삼십 점 팔 퍼센트, 일본 증시도 십육 점 오 퍼센트 뛰었다. 갈 곳 잃은 유동성은 원자재 가격도 밀어올렸다. 구리, 콩, 금 등이 지난해 고공행진을 이어갔다. 한국 아파트값도 치솟았다. 케이비부동산에 따르면 지난해 십이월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사천삼십삼만 원으로 이천십구 년 십이월보다 이십 점 삼 퍼센트 상승했다. 불어난 유동성은 자산 가격을 띄웠지만 실물 경제는 얼어붙었다.
한국, 미국, 유로존, 일본 등의 성장률이 줄줄이 마이너스를 기록했다. 각국은 당분간 완화 정책을 이어갈 계획이다. 금융당국은 백십오조 원 규모의 대출 원리금 유예 조치 종료 시점으로 올 삼월 말에서 구월 말까지 또 연장할 방침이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코로나십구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산업구조개혁과 규제 혁파 등을 추진해야 한다고 제언했다. 이인호 서울대 경제학부 교수는 산업구조조정이 빠르게 진행되는 이른바 청소효과가 촉진돼야 한다며 정부가 기업이 투자하고 사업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규제를 풀어 시장 기능을 강화해야 한다고 말했다. 기업의 생산성 향상을 위한 대책도 필요하다는 평가가 나온다. 이주열 한은 총재는 지난달 기업 경쟁력을 높이는 동시에 수익성을 끌어올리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강조했다. 김익환 기자 이메일 주소. 한국경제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